꿈이 있는 젊은이는 두렵지 않습니다. 열정이 있는 전문가는 오늘보다 내일을 기대합니다. 대학의 열정에 젊음의 힘으로 커져가는 대한민국의 미래. 그 중심에 특성화 대학의 중심, 충청대학교가 함께합니다.
사람을 생각하는 교육, 미래를 열어가는 대학. 충청대학교는 성실, 협동, 창의를 창학 이념으로 지난 1983년 문을 열었습니다. 30여 년 동안 5만여 명의 인재를 배출하며 지역과 국가 산업 발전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급변하는 사회와 산업계의 패러다임에 맞춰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인재를 길러냈습니다. 충청대학교는 대한민국의 신행정수도인 세종특별자치시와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오송 첨단의료복합단지, 오창과학산업단지 등 떠오르는 성장 동력 메카의 중심에 있습니다. 창학 30년을 맞아 학생과 교직원 모두의 열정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대한민국 특성화대학의 비전을 구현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새롭게 비상하고 있습니다. 더하고 교육에 열정을 더합니다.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 육성에 심혈을 기울여온 충청대학교는 교육의 내실화, 수요자 중심의 교육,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투자 등 장기적인 교육 비전을 통해 세계 일류 특성화 대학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충청대학교는 졸업 후 바로 취업할 수 있는 실무형 맞춤 인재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천여 개의 기업과 산학협동 결연을 맺고 산업체가 원하는 주문식 교육과 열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 3년제 교육은 물론 4년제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 교육의 역량을 높여가고 있으며 2년에서 4년제까지의 다양한 학제를 통해 기업이 원하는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충청대학교는 전국 최고의 취업중심대학의 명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곱하고 교육의 시스템을 곱합니다. 충청대학교는 스마트 캠퍼스 구축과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의 질적 도약을 이루었습니다. 종합행정 시스템을 비롯 디지털 전자도서관 시스템 구축, 멀티미디어 원격 교육 등을 갖춘 정보화 대학으로 학생이 있는 곳 어디든 그곳이 강의실이 되는 꿈의 e캠퍼스입니다. 국제화가 대학의 경쟁력입니다. 충청대학교는 재학생들에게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무료로 진행함은 물론 전 세계 30여 개 대학과 결연을 맺고 교환학생, 해외 인턴십 등 국제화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에게 세계와 통하는 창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나누고 교육은 나눔입니다. 충청대학교의 비전은 교육을 통한 나눔입니다. 봉사장학, 복지장학, 만학장학, 리더십 장학 등 교내 및 교외의 100여 종에 이르는 다양한 장학 제도로 학생들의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재학생과 졸업생 1대1 멘토링 시스템을 도입해 재학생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충청대학교는 지역과 세계에 봉사하는 자랑스러운 인재를 키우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 동남아시아 등으로 해외 체험 및 봉사활동을 적극 지원하며 세상의 주역이 될 핵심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문화 공연과 각종 사회봉사활동을 펼치며 지역 속의 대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하고 곱하고 나누고 그 길을 통해 충청인은 세상 앞으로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충청대학교는 학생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교육과 환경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충청대학교에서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의 미래와 행복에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산업계에서 충청대학교라는 이름은 신뢰입니다.
충청대학교라는 성실과 실력의 브랜드.
현장에서 만날 충청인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진짜가 그리고 실력이 통하는 세상, 충청대학교가 만듭니다. 꿈 있는 인재, 미래를 그려가는 교육, 충청대학교입니다. 세계 속에서 당당한 충청대학교.